은가언니님께서 좌측 깜빡이가 꺼져서 며칠 전 빗길에 힘들었었죠. 좌측 깜빡이 힘들어. 어떻게 해요, 그러면은? 그거 한쪽 그 라이트도 다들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. 앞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. 우리가 이제 시동을 틀어놓고 앞에 가서 이렇게 보는 일이 잘 없으니까. 근데 그게 그 고속도로에서 엄청 위험하대요. 고속도로든 뭐 어디 마주보는 골목이든. 그게 이제 하나니까 오토바이인 줄 알고 옆으로 그냥 가는 거야. 근데 알고 보니까 차인 거지. 그래서 박아버리는 경우도 많대요. 그래서 라이트 잘 확인하시고, 좌측 깜빡이 꺼지면 어떡해? 그러면 그 비상용 뭐 이렇게 깜빡거리는 뭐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차 밖으로 팔 꺼내서 이렇게 깜빡이를 내가 스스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일단 수리는 빨리 해야 되지만 가는 길은 어떻게? 손으로 이렇게 뭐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뭐 배웠는데? <laughs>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, 수동으로 하는 거 있잖아. 그 운전면허 시험에 있었는데, 수신호. 그죠? 좌측은 이쪽, 우측은 이거 <laughs> 뭐였지? 뭐 있죠? 까먹었다. 급하시면 응원봉 쓰세요. <laughs> 응디 응원봉 그 녹색깔 진짜 그 반짝거리거든요. 그거 들고 다니면서 이제 그 깜빡깜빡 켜놓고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왼쪽 간다고.